돈복 터지는 자리, 쪽박 차는 자리. 이거 한 방이면 끝. 황금돼지를 침대머리에 두면 될까요? 아니면 돈 버는 부적을 침대머리에 두면 될까요? 집에 황금붕어 수족관을 두면 대박날까요? 모두 다 꽝입니다. 틀렸습니다. 생기맥이 교차하는 자리에서 잠을 자야 돈복이 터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유익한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구글 인공지능 챗GPT의 돈을 부르는 풍수에 관해서 기사를 써달라고 하니 다음과 같은 글을 써주네요. 현관의 중요성. 현관은 집안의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로 현관이 깔끔하고 환하게 유지될수록 좋은 기운이 들어오며 재물운도 상승합니다. 거실 배치. 거실은 깨끗하게 유지하며 밝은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실의 북서쪽이나 남동쪽에 화분을 배치하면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부엌과 재물운. 부엌은 집안의 재물운과 연결된 공간입니다. 가스레인지와 싱크대의 위치가 서로 마주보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에서의 풍수. 침실은 개인의 건강과 운을 좌우하는 공간으로 재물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침대는 방의 중앙에 위치시키고 머리맡은 벽에 붙여 안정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을 부르는 아이템. 풍수에서는 특정 아이템이 재물운을 강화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항에 금붕어를 키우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데 효과적입니다. 황금색 장식품이나 물결 모양의 그림, 고풍스러운 동전 장식 등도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상식 아닌가요? 요즘 참 좋은 세상입니다. 구글에 어떤 질문이든지 정확히 묻기만 하면 답을 척척 줍니다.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일 4가지만 알려달라고 했더니 아래와 같은 글을 써줍니다. 감정과 공감의 진정한 이해 불가능. 인간의 복잡한 감정 상태를 진정으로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감정은 경험, 문화, 개인적 맥락에 깊이 뿌리 박혀 있어 인공지능이 이를 완전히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창의성과 독창성의 완전한 발현을 할 수 없다. 인공지능은 진정한 창의성은 예측할 수 없는 아이디어, 직관, 감정에서 비롯되며 인공지능은 이러한 독창적인 발상을 스스로 생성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의식과 자기인식이 부족하다. 인공지능은 프로그램된 방식으로 작동하지만 의식이나 자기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명령과 데이터에 따라 행동할 뿐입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자발적 탐구가 어렵다. 인공지능은 정해진 데이터와 알고리즘에 따라 학습하지만 스스로 새로운 지식을 찾고 자발적으로 탐구하는 능력은 없습니다. 인공지능 컴퓨터의 풍수에 관한 자료가 일반적인 형기 풍수나 인테리어 풍수에 대한 정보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라 할지라도 수맥을 탐지하거나 살기맥을 탐지하는 일을 하지 못합니다. 수맥을 탐지하거나 살기맥, 생기맥을 측정하는 것은 아주 고도로 오랫동안 수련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지요. 많은 풍수가들이 본인이 최고로 수맥을 잘 찾는다고 말을 합니다. 수맥 찾는 도구에는 엘로드 기역자 막대기, 추 등이 있는데 엘로드가 수맥 있는 곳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수맥을 찾고자 하는 사람이 어떠한 편견 없이 올바른 자세로 정확한 질문을 하였을 때 답을 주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잘못된 자세로 편견을 가지고 측정하면 본인의 생각대로 엘로드가 반응하게 됩니다. 수맥이 차단되지 않았는데도 본인이 차단되었다는 편견을 가지고 측정을 하면 수맥이 없다고 엘로드가 반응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대로 측정할 줄 아는 선생님을 만나서 몇 년 동안 수련하고 정진해야 정확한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수맥 학원 하시는 선생님들도 엉터리가 정말 많습니다. 진짜 배기 풍수 전문가를 찾아서 정확히 기운을 측정했다는 가정을 하고 생기맥이 교차하는 곳에서 잠을 자야 돈복이 터집니다. 다음은 평면도 분석을 받아 생기맥이 지나는 곳에서 잠을 자서 1년 만에 3배의 재산이 불어난 사연을 올려주신 회원님의 후기를 요약해보면,
일반적인 풍수가들은 침대머리를 출입문의 대각선으로 두라고 하는데 평면도 분석을 받아보니 그곳은 살기맥이 교차하는 곳이었습니다. 출입문 옆에 생기맥이 지나가는 자리에 침대 자리를 잡아주셔서 그곳에서 생활하면서 1년 만에 재산이 3배로 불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래는 네이버 지식인의 어느 분께서 문의하셨던 내용입니다. 사진으로 각각 다른 두 분의 침대 자리를 분석해드렸습니다. 왼쪽은 아주 나쁜 자리, 오른쪽은 좋은 침대 자리가 잘 나오는 곳입니다. 왼쪽 같은 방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면 암에 걸릴 뿐만 아니라 이사하시거나 다른 방에서 자지 않으면 큰일 당하는 자리입니다. 이게 진짜 풍수입니다. 동서남북 따지고 문 방향, 화장실 방향이 나쁘다느니 출입문에 대각선으로 침대를 두어야 된다느니 집안에 해바라기 그림을 두면 좋다느니 황금거북이를 두던지 달마대사 사진을 걸어두면 돈복이 터진다느니, 물론 약간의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수맥과 살기맥을 피하지 못하면 전재산을 날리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수맥과 살기맥이 교차하는 곳에서 잠을 잔다면 큰 화를 당합니다. 유튜브에 수맥 차단한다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처방받으신 분들 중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았을까요? 회원수 1만 명이 넘는 네이버 카페 운수대통풍수지리 회원님들이 제가 아는 풍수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계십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